넌 내게 모욕감을 줘. 오지마! 넌 내게 모욕감을 줘.
아니 이럴 수가 있어? 이럴 수가 있어? 뭐야? 야, 이거. 야, 이거 어떻게? 아, 어허, 어허, 아,
자, 잠시만요.
어허.
자, 지금부터 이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펭수, 술 취한 것 같은데요.
예.
지금 볼이 좀 빨개 보여요.
볼이 빨갛다고요?
예.
사춘기인가 보죠.
그래요, 볼빨간 사춘기.
예.
아니잖아요, 아직 나이가. 그럴 나이가 아닌데. 옛날보다 확실히 빨개졌어요.
잘못 보신 겁니다. 저 술 안 먹었습니다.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뭘 보여준다는 거죠?
안 취했다는 걸. 자, 여기를 똑바로 걸어가면 믿으시겠습니까?
걸어보세요.
알겠습니다. 아이고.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자,
아니 이게 뭐야 이게 지금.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냥 앉으시죠.
4, 4, 4. 뭐야, 뭐야, 뭐야.
아하, 진짜 많이 볼이 증명하고 있잖아요.
에헤이, 뭐야 이거.
빨간 볼이.
왜 취해? 이거 보여주는 건데.
아하.
아니야.
방금 술을 먹지 않으셨다고 했는데 그럼 그날 걸음이 비틀거린 이유는 뭐죠?
저 축지법 연마하고 있거든요.
축지법이요?
제가 있어 이 사진.
사진? 사진 뭐예요?
다들 이걸 한번 봐주세요.
아니 이거 뭐야 이게? 야, 아니 이거 사진 아예 사이트로 들어와서 하는 건데. 왜 그러는 거야 이게? 아, 이게 아니 뭐야 이게? 아니 왜 그러는 거야?
해보세요.
펭수, 저 사진 찍은 진짜 기자인데요.
예. 뭐야, 박성기. 아니, 성기도 지금 왜 거기 있어요?
요구르트 병에 소주를 담아서 마셨다는 의혹이 있던데요. 사진이 있어요.
잠깐만. 다른 사람은 그래도 성기는 그러면 안 되지. 이거다! 성기다 못 믿어! 성기다 못 믿어!
아, 저희 기자회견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니 잠깐만.
일로 와봐.
해명하고 가야지. 아니 사진 아니 사진 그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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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조금만 더. 사진 그만 조금만 더. 한 번만 더. 그렇지.
어디로 가?
일로 왼쪽 왼쪽. 다현 씨 일로.
저기요.
네.
저를 모함하셨어요?
저를 모함하시냐고요.
팬카페에서 팽 요구르트 거기 안에 흰 액체가 담겨 있던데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그때 요구르트가 아니라 흰 액체 담겨 있었잖아요.
그건 물입니다. 몰라요. 저는 뭔지.
그때 소주 아니었어요?
저는 마신 적 없습니다.
가지고 가던데요?
마신 적 없어요. 전 요구르트에 물 넣은 적도 없어요. 요구르트에 왜 물 넣어요? 맛있는 요구르트 먹지.
침 뱉어주세요, 그러면. 침 뱉어주세요.
뭐라고요? 전 그런 거 안 합니다. 어떻게 침을 뱉습니까? 모함이야, 모함. 한국 모함.
하나, 둘, 셋. 네, 됐습니다. 네, 오케이요. 오늘 촬영 끝입니다.
CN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 내게 모욕감을.
괜찮아. 다음부터 술 안 먹으면 돼.
뭐가 괜찮아? 어, 맞아. 성기.
어.
내가 목격했는데.
<laughs> 아,
아, 무슨 소리야. 이상한 소리야.
왜 나는 모함 당해도 되고 나는 모함하면 아니냐?
모함 당해도 안 되니까 지금 여기 온 거잖아.
사람들이 근데 나랑 펭수랑 결혼하라 그러던데.
어?
<laughs> 어?
할래?
펭수랑 나랑 <laughs> 것 같은데?
할래?
어?
네,
어? 거기, 저기.
그러면 그거 환승연애 아닙니까?
<laughs> 거기 EBS 지하 창고에 들어가서 같이 살면 되는 거야?
응, 안 해. <laughs>
그 방송 나가는 주.
어려워. 날 모함했어. 나에게 모욕감을 줘.